관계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관계 연산자. 관계 연산자는 말 그대로 같으냐 같지 않느냐. 여기 관계 연산자. 관계 연산자는 뭐 하는 거다? 서로 이제 관계 연산자는 비교 연산자라고도 얘기하는데, 값 중에서 어느 쪽의 값이 더 큰지 작은지 이걸 알려주고 그 결과는 뭘로 나타난다? true냐 false냐 이 값으로 나타납니다. 관계 연산자는 어떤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값이 true냐 false냐로 나타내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꼬르 두 개가 씁니다. 이꼬르 두 개, 이꼬르 두 개가 쓰면은 같다. 그래서 A equal B, A equal equal B 하면은 이 값이 같으면 true, 같지 않으면 false. 그 다음에 요거는 이꼬르 이꼬르가 아니라 느낌표 이꼬르, 이건 서로 같지 않다 이게 같지 않다. 그래서 A 느낌표 equal B 하면은 이게 같으면 false, 다르면 true, 다르면 true입니다. 다르면 true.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크다 작다, 크다 작다. 그래서 꺽쇠를 해주고 A가 A 꺽쇠 B 하게 되면은 A 값이 B보다 크면 true, 작으면 false. 반대로 이건 작음, 작음. A 열기 꺽쇠 B 하면은 A 값이 B보다 작으면 true, 크면 false. 이건 이제 크거나 같음, 요거는 작거나 같음. 자, 같이 실습 다시 한번 해보죠. 실습으로 들어와서 우리 A는 10, 그 다음에 연속해서 쳐주고 싶다 그러면 뭘 쓰라 했어요? 세미콜론이요. 그죠? 세미콜론. B는 20. 그래서 엔터를 치고 프린트 가로 열고 에? A equal equal B 의 결과값. 그래서 따옴표로 닫아주고 컴마 해주고 A equal equal B 값을 나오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엔터를 치면 어떻게 돼요? 결과값이 A, B의 결과값은 false.
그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b를 10으로 만들어 주면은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네? 그러면 결과값이 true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 a equal equal가 아니라 not equal 해보죠. not equal. not equal. 그래서 결과값 이것도 같이 바꿔줘야 되겠죠. 이렇게 not equal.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세요? 지금 A는 얼마예요? A는 10, B도 10이죠. 이렇게 치면 false가 나오겠죠. 자, 그럼 다시 여기 A를 내가 20으로 바꿔줘요. 20으로 바꿔주고 이게 눌러서 A not B 쳐주면 이건 true가 나오겠죠. 자, 뭐 해보면 되겠죠. 그쵸? 또 뭐 Alt 누르고 P 눌러서 A 크거나 같다. 응? A 크거나 같다. 엔터 쳐주면 되겠죠? true냐 false냐 어려운 거 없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어서 논리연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논리연산자. 논리연산자는 여러 가지 조건을 복합해서 논리적으로 판단을 수행하는 연산자를 논리연산자라고 합니다. 논리연산자. 그래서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and, or, not 이렇게. and, or, not. 그래서 이 and, or, not은 중요한 게 뭘 사용해야 된다? 반드시 알파벳 소문자로 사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대문자로 AND 예? 이렇게 쓰면 파이썬에서 안다, 모른다? 모릅니다. 파이썬에서는 반드시 알파벳 소문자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and는 뭐다? 여기 10이 A가 10보다 크고 B가 20보다 작다. 이럴 경우 and가 들어가면 뭐예요? And는 주어진 조건 두 개가 모두 참일 경우만 true예요.
And 조건은 앞에 있는 거하고 뒤에 있는 거, 이 두 개가 모두 참일 때만 true가 나옵니다. true 결과값이 true. or는 뭐냐면요. or는 또는 예, 또는 A 또는 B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true. 하나라도 true면 true. 둘 다 false면 그때 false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not은 뭐냐면은 not은 부정입니다. 부정. 부정. 그래서 A가 10보다 크다. A가 10보다 크다. 그죠? 그런데 크면 어떻게 된다? 크면 false고 크지 않으면 true가 되는 거죠. 크지 않으면 true가 되는 거죠. 자, 그럼 같이 또 실습을 한번 해보죠. 자, A는 얼마? 10. 세미콜론. 아이고, 키보드. B는 20. 좀 더 칩니다. 그 상태에서 프린트 가로 열고 눌러주고 A, 자, 가로 열고 A equal equal B, A가 B하고 같거나 and A가 B보다 작으면 의 결과값은 이렇게 해서 컴마하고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여기 있는 거 그대로 A A equal equal B, 응? And A B 그래서 가로 닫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엔터를 쳐주면은 false가 나오겠죠. 그쵸? 이거 자체가 true가 아니니까 이거는 뭐 and 조건이니까 무조건 false가 나오겠네요. 그죠? 이거를 true로 만들고 싶으면은 이렇게 해야 되겠죠. A equal 10, B equal 20, C equal 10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해준다?
얘를 C로 바꿔주면 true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되겠죠? 얘를 C로 바꿔주면 A는 C하고 같고, 그렇죠? A는 C하고 같고 A는 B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true가 나오겠죠? 그렇죠? true가 나오겠죠. 이렇게. 자, 다음 거 여기 A, B가 같고 and 이게 B요, 그죠? 요거를 and로 하지 않고 or로 바꿔줘요. Or로. Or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true가 나오겠죠? 왜 true가 나와? A가 B보다 작으니까요. 자, 누르면은 어떻게 된다? true가 나온다는 거죠. 둘 중에 하나가 true면은 true 값이 나오는 게 or라고 얘기했죠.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조금 생소한 비트 연산자. 비트 연산자. 비트 연산자, 우리에게 조금 생소한 연산자입니다. 우리에게 조금 생소한 연산자. 지금까지 해왔던 연산자는 뭐 산수 수학을 하면은 다 이해할 수 있는 연산자인데, 이 비트 연산자는 컴퓨터에 oriented 돼서 연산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우리가 좀 생소합니다. 그래서 이번 챕터에서는 비트 연산자에 대해서, 비트 연산자의 종류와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이 세션의 학습 목표입니다. 비트 연산자는 0과 1로 이루어진 컴퓨터 있죠. 컴퓨터에 구성된 이진수로 연산을 수행하는 연산자를 비트 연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비트 연산을 수행할 때는 일단 이진수로 수행을 하고 그 결과값은 10진수로 반환해 줍니다. 이진수로 계산은 이진수로 하고 결과값을 다시 10진수로 반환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트 연산자를 수행할 때는 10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는 방법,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꾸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비트 연산자의 종류. 우리 뭐 and하고 똑같습니다. 비트의 곱, 비트의 곱. A, N, B 하면은 여기가 1이고 여기도 1이면 1, 여기가 0이고 여기가 0이면 0, 여기가 0이고 1이면 0. 갖다 주는 게 비트 논리 곱입니다. and하고 똑같은 거죠. and. 서로 값이 앞쪽 값하고 뒤쪽 값이 같을 경우 같은 값, 다를 경우는 0값. 논리합. 논리합은 OR하고 비슷합니다. OR, OR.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값이 뭐가 나온다? 1이 나온다. 0, 0, 0, 0, 1, 1, 1, 0, 1, 1, 1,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꺽쇠, 베타, 꺽쇠는 베타입니다. 베타. 그래서 꺽쇠 해가지고 A와 B가 같으면 0, 다르면 1, 같으면 0, 다르면 1. 그 다음에 이제 지렁이, tilde라 그러죠. Tilde. 지렁이는 뭐다? 비트를 부정하는 겁니다. 부정. 값이 1이면 0, 0이면 1. 값을 주는 거. 비트 부정. 그 다음에 열기 꺽쇠가 두 개 돼 있는 거, 열기 꺽쇠가 돼 있는 거는 비트 왼쪽으로 shift입니다. 왼쪽으로 shift. 왼쪽으로 이동되는 겁니다. 그래서 A 값을 B의 숫자만큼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겠다. 반대로 꺽쇠 두 개 닫기는 뭐다? 꺽쇠 두 개 닫기는 비트 오른쪽 shift입니다. 오른쪽 shift. 그래서 A 값만큼, A, 여기 있는 A가 있고 B가 있으면 A 값을 B 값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시켜 주는 겁니다. 잘 모르겠죠? 잘 모르지만 실습을 하면은 충분히 이해 갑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실습할 때 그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비트 연산 결과의 값을 해주는 거. 자, and는 뭐다? 다 1일 때 1값이 옵니다. 1일 때 1값이요. 둘 중에 하나라도 0이면 0값이 옵니다. 여기 비트 논리 곱이라고 얘기하죠. 논리 곱. 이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곱하기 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0 곱하기 0 하면 얼마예요? 0이죠. 0 곱하기 1 하기 하면 0이고, 1 곱하기 0 하면 0이고, 1 곱하기 1은 1이 되는 거죠. 그죠? 곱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건 뭐죠? 논리 합, 논리 합. 둘 중에 하나만 1이 있으면은 1값이 나오는 거. 둘 중에 하나만 1이 있으면 1값이 나오고, 둘 다 0일 경우만 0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여기 꺽쇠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두 개의 값이 같으면 0, 두 개의 값이 같으면 0, 다르면 1. 0과 0 같죠? 0, 0 같으니까 0, 0, 1 다르죠? 그러면 1. 자, 1, 0 다르죠? 그러면 1. 그 다음에 1, 1 같죠? 그러면 0. 그 다음에 tilde는 뭐라 그랬어요? A가 1이면 0, 0이면 1. A가 0이면 1. 이 A 값하고 반대를 해주는 거예요. 반대. 그죠? A가 0이면 1, A가 1이면 0, A가 1이면 0, 그죠? B 같은 경우는 다르겠죠. 또 B는 이렇게 되겠죠. 이게 0이니까 1, 얘가 1이니까 0, 0이니까 1, 1이니까 0. 이해되셨나요? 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shift를 해야 되는데, shift를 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필요한 게 뭐다? 일단 이진수하고 십진수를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이진수하고 십진수를 변환하는 방법. 예를 들어서 5를 가지고 이진수로 바꾸고 싶다. 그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5 쓰고 나누기 2로 나눠요. 2, 2. 2로 나누면 어떻게 돼? 2, 2는 4니까 나머지 1이 되겠죠. 2, 2는 4, 나머지 1. 그죠? 그럼 이 값이 나왔으니까 이 값에다가 다시 또 나눠. 2. 자, 2, 1은 2. 그쵸? 여기 0 되겠죠? 응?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요 값이죠. 요 값을 요 순서대로 정해주면 돼요. 순서대로. 자, 그러면 10진수 5는 뭐다? 101이다. 101. 자, 그러면 10을 한번 나눠볼까요? 10, 10.
10. 10을 나누면 어떻게 돼요? 2로 나누면 2, 5, 10이 되겠죠? 2, 5, 10이니까 나머지가 0이죠? 자, 다시 5를 갖다가 또 2로 나눠봐요. 어떻게 돼요? 2, 2는 4. 나머지 1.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나눠봐요. 이렇게. 2, 1은 2. 나머지 0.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걸 거꾸로 이렇게 하라 그랬어요. 거꾸로. 거꾸로. 그러면은 값이 어떻게 돼요? 10의 10진수는 1, 0, 1, 0. 이진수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네. 자, 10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는 법 이렇게 나눠주면 돼. 2로 계속 나눠서 그 결과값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꿔주는 방법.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꿔주는 방법. 자, 1010을 바꿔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는 곱하기 1입니다. 1. 여기는 이 첫 번째 자리는 1, 두 번째 자리는 2, 세 번째 자리는 4, 네 번째 자리는 8, 다섯 번째 자리는 16 이렇게 됩니다. 되는데 보면은 여기에 1이 있잖아요. 1. 그럼 얘는 4가 되겠죠. 4. 그죠? 그 다음에 여긴 0이니까 없죠? 0. 여기는 1이 있죠. 하나. 그럼 1이 되겠죠. 여기 없죠. 0. 그럼 이 4개를 다 더해줘요. 더해주면은 어떻게 돼요? 자, 0, 4, 0, 1이면 얼마죠? 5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했던 1010 있죠? 1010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 0, 1, 0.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8이라 그랬죠? 얘가 4라 그랬죠? 얘가 2라 그랬죠? 1이라 그랬죠? 그럼 8이죠? 8. 더하기, 여긴 0이죠? 여기는 2죠? 여기는 0이죠? 이렇게. 되셨나요? 8이 하나 있으니까 8. 4가 하나도 없으니까 0. 2가 하나 있으니까 2. 자, 1이 하나도 없으니까 0. 그죠? 8 더하기 0 더하기 2 더하기 0은 얼마죠? 10이죠? 구할 수 있겠죠? 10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는 법, 이진수를 10진수로 변환하는 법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또 같이 실습을 한번 해봐요. 실습. 어떻게 하면 되겠죠? 실습을 한번 해보죠.
자, A는 3, 세미콜론, B는 2. 자, A는 3, B는 2. 엔터 치고, 그죠? print A and B 가로 열고 A A N B 의 결과값 컴마 해주고 가로 열고 A N B 엔터 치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어요? 가로 하나 더 닫아줘야 되겠죠? 엔터 치면은 2가 나오겠죠? 왜 A and B가 2가 나올까요? A and B. 자, A and B의 값이 2가 나오는 거는 여기 한번 보세요. 자, A가 얼마라 그랬어요? A가 3이라고 얘기했죠. A는 3. 3이면 어떻게 돼요? 3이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1, 1이죠. 그쵸? 1, 1. 자, B는 얼마라 그랬어요? B는 2라고 했습니다. 2. 그러면 1, 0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두 개를 A and B로 했어요. 논리 곱은 어떻게 된다 했어요? 논리 곱은 둘 다 1일 때만 1이 나온다 그랬죠. 둘 다 1일 때만. 그러면은 얘가 1이고 얘가 1일 때는 1이 나오는 게 맞죠? 자, 얘가 1이고 얘가 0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0이 나오겠죠. 그래서 빛값이 1, 0이잖아요. 1, 0이면 어떻게 돼요? 값이 2인 거죠. 자, 그럼 똑같이 해놓고 우리가 A, N, B가 아니라 논리 합으로 한번 해볼까요? 논리 합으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두 개를 합치면은 논리 합인 경우 여기서 3과 2를 논리 합으로 하게 되면 얘도 1이 나오고 얘도 1이 나오겠죠. 그러면 결과값이 얼마예요? 3이 나오겠죠.